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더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웃기지 혼자 오늘만 I love you 愛してる 사랑해 나 말하고 말하고 왜 하면 좀 괜찮을까 Love.
녹초가 됐습니다. 녹초, 녹초. 음, 땀이 너무 많이. 땀이 잘 안 보이네. 보이시나요? 저는, 저는 브로콜리가 너무 좋아요. 브로콜리.
브로콜리, 네, 저당 garlic. 이거 진짜 피자에 뿌려 먹는 garlic dipping이랑 그냥 똑같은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 야채랑 같이 먹으면 진짜 야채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지 쌤한테는 안 물어봤거든요. 그냥 먹는 중. 음.
그거 틀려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는 만 원 가야 되고 이, 이 단산이 들어가이가 이게 만 오천 원 들어가요.
이건 만 원? 네네.
단산에 월신산이면.
그럼 이만 오천 원?
어.
음. 네. 마취 연고 발랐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모하러 왔어요. 한 층 위인 줄 알았는데 세 층 위에네요. 다시 갈게요. <laughs> 도착. 세안을 다 했습니다. 잡티. 사진 찍고 올게요.
와우.
네. 너무 심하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피부 엄청 깨끗하신 편인데 보통 여성분들은 여기에 엄청 반점이 많게 잡티나 기미 주근깨가 엄청 많으신데 고객님 엄청 깨끗하신 편이긴 해요.
네. 아,
음.
그래요?
<laughs>
효과요?
어, 빨개졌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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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근데 이거 효과 좋아요?
효과요? 네, 뭐 효과 자체는
짧죠? 음, 네.
잠시만 기다리시면 직원분께서 오셔서 도와드릴게요.
네. 네. 확실히 아포지보다 하나도 안 아파요. 젠틀맥스 짱.
마지막 맥걸리. 지금 한 시가 넘었어요. 옷수선 한 거 맡기러 간, 찾으러 갑니다. 완전 힙한 수선집. 사장님 완전 힙함. 친절해요. 안녕하세요. 길이 딱 된 것 같아. 아, 길이 딱 됐다. <laughs>
그, 그리 그, 걸치고 그, 입은 게 옷을.
네. <laughs> 이렇게 입는 옷이에요. <laughs> 이제 집에 갑니다, 드디어. 아, 나 차가 진짜 엉망진창이네. 지금 업스퀘어 가고 있어요. 교보문고 가서 책 좀 사려고요. <laughs>
근데 인모드 처음 해봤는데 너무 아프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하나도 안 아팠어요. 잠들 뻔했어요. 진짜로. 근데 흉터는 거의 뭐, 뭐, 거의 울세라급. 저는 슈링크랑 인모드랑 리니어지, 그다음 온다, 티타늄 어, 뭐 이렇게 해본 것 같은데, 일단은 리프팅은 제가 인모드는 아직 효과를 왜, 오늘 받고 나왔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초음파 계열의 슈링크랑 리니어지 이런 거는 별로 큰 효과를 모르겠더라고요. 제일 큰 효과를 본 게 일단 일 위는 티타늄. 근데 효과 기간이 엄청 짧아요. 한 달? 한 달 정도 됐고, 티타늄 받았을 때는 피부 안색이 엄청 하얘지고, 어, 사람들이 살쪘냐고 할 정도로 이게 이렇게 올라붙으니까 여기가 빵빵해져가지고 효과가 진짜 좋았어요. 근데 한 한 달밖에 안 가서 가격 대비 이거는 잘 모르겠다는? 근데 이제 뭐 결혼이나 중요한 촬영 앞두는 분들은 추천을 해요. 그다음에 온다는 진짜 턱선 정리가 확실히 되고 이중턱에 제일 좋은 게 저는 온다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온다를 한 삼 회, 사 회 정도 받았는데 온다 했을 때 사람들이 다 어? 얼굴이 엄청 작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아, 저 지금 교보문고 가려고 했는데 차가 지금 너무 많아서 그냥 안 갈래요. 그냥 집에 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어떻냐면
난리 났어요. 지금 차가 앞뒤로 난리 났어. 오늘 누가 오나?
이거 말고 뒤에도 지금 겁나 많아요. 집에 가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핫도그는 다른데.
거의 다 없어진 듯.
오빠 에스케이라서 유심 바꾸러 왔어요. 세폰, 수진이가 세폰 만들어줬어요. 귀여워.
어머 귀여워. 얘 뭐야?
야, 잡아, 태어나, 태어나, 태어나.
어머, 어머 진짜 귀엽다. 아, 예뻐. 농막. 저 요즘 브이로그 하거든요.
어. 모자이크 해주시나요?
안 해드립니다. 그때 했잖아, 오빠 차.
감사합니다.
물어만 본 거야.
아니 근데 오빠 우와.
아니 잘 나와. 고기는 저희가 고기 올려드리면서 설명 같이 도와드릴게요.
예? 기분 좋아졌다 지금.
맛있겠다.
아, 근데 고기가 오겹살이 주말에 여기 막 그.
하나 더 갈래. 아니 보이지? 침 들어간 거 아니야? 아, 이, 입술에 손도. 하나 하나. 오늘 맛있게 탔다. 맛있지?
이게 뭐라고?
돼지꼬리.
돼지꼬리.
응, 돼지꼬리 땡땡.
땡땡 별표.
별표.
아, 솥밥 몰래 된장찌개 몰래.
아, 민이는 술밥을 좋아하지.
사장님, 아, 이거 혹시 여기로 옮겨줄 수 있나요? 아, 네, 잠시만요.
우와.
오겹살에서 이게 음, 항정살 한 개 이게 시켜갖고 오만 천 원에 그렇지. 거의 동이 아예 다른 거야.
그냥 가격으로
맛있는 초콜릿. <laughs> 이거 우리 개놀라이 가서 먹었잖아요, 언니. 맞죠?
이거 맛있다.
어. 메뉴판. 우와, 맛있겠다. 이건 뭔가요?
설명해 주 설명해 주세요.
이건 뭔가요?
이거는 이제 비노바리크라고, 비노바리크라고
레노바리크요? 네.
브랜드가 뭔데?
카발란, 카발란에 있는 솔리스트 라인업 중에 대만술이거든.
네.
음,
몰라요.
대만에 있는 증류소에서 만든.
타이, 타이완 number one.
음. 맞지, 맞지, 맞지. 근데 저거는 카발란에 있는 브랜디라고 있는 높아. 다 오십오, 오십육 도리 되거든. 그 어려워. 다 얘기가 나중에 얘기할게. 그래서 처음에 먹는 방법이 뭐냐면.